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또 드라마 한 편 끝내고 와서 최종 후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탁류가 끝이 났습니다. 디즈니 플러스에서 9부작으로 진행이 됐었던 탁류, 제가 초반 후기 때 정말 재밌다, 간만에 사극으로 만든 잘 만든 드라마 한 편 나왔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드디어 탁류가 완결이 됐습니다. 9부까지 해서 끝이 났고요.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최종까지 봤을 때 굉장히 만족했다, 이 말씀 일단 드리고요. 탁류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연출 자체가 좀 진득하게 가잖아, 우직하게 가잖아. 그러니까 스피디한 진행도 아니고 연출 자체도 되게 속도감이 없고 그런 느낌이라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었는데, 저는 오히려 그래서 되게 좋았고요. 담담하게 이렇게 우직하게 묵직하게 이렇게 연출을 해줘가지고 너무 좋았고, 실제로 이 드라마의 무게감답게 연출도 굉장히 저는 잘했다고 봅니다. 카메라의 쓰임새라든지 인물 잡는 구도라든지 감정에 따라서 음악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여기서 다루고 있는 이야기도 사실 사극하면 좀 뻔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소재일 수 있는데 그 안에 왈패라는 요소까지 넣어서, 그리고 뭐 후반부에 가면 이것이 전쟁과 또 이어지는 어떤 그런 구조를 좀 가지고 있어서 그런 것들도 굉장히 좀 흥미로운 요소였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칭찬하고 싶은 건 여기 배우들이 너무 잘했어요. 너무 너무 잘했어. 한 명 빼고. 한 명은 뭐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던 정천. 저는 특히 장시울 역할의 로운 씨, 이분이 어쨌든 그 아이돌 출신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작품들을 좀 하셨어. 뭐 연모, 혼례대첩, 이 연애는 불가항력, 뭐 이런 드라마들을 하셨단 말이야. 근데 내가 되게 유심 있게 본 드라마들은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아이돌 하면 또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있잖아. 근데 이 탁류에서의 장시울? 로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잘 어울리나? 약간 베가본드 무슨 무사같이 나왔어. 그죠? 이 비주얼이라든지 연기도 너무 좋았고 액션 연기도 너무 좋고 피지컬도 이 역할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이 로운의 재발견이다. 사실 쉬운 역할 아니잖아요. 여기 상대하는 배우들이 또 워낙 쟁쟁한 선배들 아니야. 여기 나오는, 예를 들면 여기 뭐 박지환 씨도 나오고, 그 다음에 최귀화 씨도 나오고, 뭐 전배수 씨도 나오고, 정말 내공이 어마어마한 배우들하고 같이 합을 맞추고 주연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재감이 엄청났다. 그래서 저는 일단 이 배우 장시울 씨 너무 칭찬하고, 확실히 정천 씨는 그에 비해서 좀 많이 아쉬웠다. 이분을 디스하는 게 아니라 나머지가 너무 완벽한데 정천 역할을 맡은 박서함 씨가 나올 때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많이 아쉽긴 했습니다, 진짜. 그리고 신예은 씨도 존재감 없다가 후반부에 감정씬이 많이 나오는데, 신예은 씨 요즘 출연하는 작품들이 되게 많은데 탁류도에서도 굉장히 부족함 없이 사극에서도 제 역할 너무 잘해줬고, 가장 칭찬받아야 될 건 역시 우리 박지환 씨죠. 무덕이 미친 이 탁류에서 최고의 어떤 발견이라면 저는 로운 씨지만 최고의 캐릭터는 무덕이.
아, 이 캐릭터 저는 박지환 씨의 어떤 연기에 거의 뭐 정점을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박지환 씨가 와, 이 캐릭터가 여러분들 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사실 빌런에 가까운 캐릭터예요. 이 무덕이가. 그러니까 미운 짓만 골라해. 시청자들 입장에서 보면 마지막까지도 사실 그게 의도한 건지 하지 않은 건지 모르겠지만 마지막에서도 약간 짜증나는 선택을 하잖아. 사실 빌런다운 선택을 하잖아. 미운 짓 하잖아. 근데 이 박지환 씨가 연기를 너무 능청스럽게 너무 잘하다 보니까 미운데 밉지가 않아. 그리고 한편으론 이해가 가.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박지환 씨가 연기를 제대로 못했다면 되게 고구마 같은 캐릭터, 짜증나는 캐릭터일 수 있었는데 이게 연기로 이걸 설득시키더라고요. 어쨌든 얘는 계급이 굉장히 낮잖아. 왈패일 뿐이니까 자기 가족도 있고 자기 식구들을 위해서 그런 선택을 했는데 그것도 이해가 가고. 근데 어쨌든 박지환 씨의 이 무덕 캐릭터는 이 탁류라는 드라마의 너무 핵심적인 캐릭터였다. 그리고 이 외에도 최귀화 씨, 돌개 최귀화 씨 미쳤죠. 여기서 또 악역. 전배수 씨 행수 역할에. 그리고 대호군, 와, 대호군 최원영 씨 왜 이렇게 잘 어울려요? 목소리나 이 비주얼도 너무 좋고 마지막까지 최후까지도 무게감 미쳤고. 그리고 여기 이제 유성주 씨, 상단의 그 단주 유성주 씨도 연기 너무 잘하고, 왕의 역할의 김동원 씨도 너무 좋고, 덕계 최용우, 덕계가 초반에 또 멋있게 떠나는 것도 진짜 좋았고, 여기 왈패들 연기도 진짜 좋았죠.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주연 배우뿐만이 아니라 받쳐주는 조연들의 이 캐릭터들도 너무 좋았다. 그래서 저는 이 배우들이 이런 연기를 해주지 않았다면 이 탁류라는 드라마는 완성할 수가 없었다. 그리고 생소한, 사극에서 생소한 소재잖아요. 왈패를 중심으로 하는, 근데 그 안에 또 사연들이 있는 이런 시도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게 자연스럽게 뭔가 요 조그만 마포나루터의 이야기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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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이 돼서 이게 임진왜란, 이제 전쟁까지 이어지잖아. 뭔가 작은 불씨가 돼서 요런 흐름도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그리고 연출들도 저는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여기 왈패 패거리 중에 이제 주변 인물들 있잖아요. 말복이? 말복이 얘가 거기 나왔던 애잖아. 나의 아저씨에서 아이유 친구로. 그 왈패 패거리들 그 연기들도 너무 좋았고, 그치, 왈왈이 뭐 이런 애들, 그분들 연기도 너무 좋았고, 그 와중에 묵직한 액션들도 좀 들어가 있고, 마무리도 그러니까 뭔가 이런 게 있잖아. 저는 사실 걱정했어요. 7부까지 봤는데 아니 이제 2개밖에 안 남은 거야. 근데 내용이 진전이 없어. 그래가지고 나는 이거 또 후다닥 마무리가 이것도 쓰레기처럼 되는 거 아니야? 좀 걱정했거든요. 근데 2부밖에 남지 않은 것 치고는 이 정도면은 나름 여운 있게 마무리된 것 같다. 막 후다닥 마무리는 아니었어. 왜냐면 드라마 자체가 앞에 뭐 떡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없어.
그러니까 사실상 이 안에서 이야기만 보면, 물론 여기서 확장성은 있는데 탁류라는 이야기만 보면 사실 돌개 어떻게 될 것이냐랑 복수에 성공할 거냐 말 거냐, 그리고 요 지도가 어떻게 될 거냐, 요런 것만 보면 사실 마무리 자체가 나쁜 건 아니야. 근데 아쉽긴 하죠. 왜냐? 이게 지금 그 흑막들이 있잖아. 위쪽에 흑막들 있죠. 이재용 씨가 연기하는 그 위에 흑막들 있고, 그리고 전쟁이 터졌어. 그럼 이 지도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마무리가 어떻게 됐어요? 시우리는 국경으로 가고 이 아가씨는 강화도로 가잖아. 그러고 끝나잖아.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시즌제를 해야 되지 않나. 이건 시즌제를 해야 돼요. 왜냐면 이게 시즌제라고 봤을 때 초반 빌드업이라고 생각한다면 굉장히 잘 짜여진 빌드업이야. 뭐 20부작, 30부작의 초반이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지금 빌드업이 너무 잘 됐어. 이제 주인공은 이런 모든 걸 겪고 친구 잃고 하면서 복수 성공한 다음에 국경으로 가고, 아가씨는 이런 모든 사연을 겪고 이 지도를 가지고 강화도에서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고, 그리고 남겨진 이 왈패 무덕이는 또 전쟁 났다고 해서 막 혼자 노래 부르면서 뭐 그렇게 하고 있잖아. 이건 어떻게 될 것인지, 요런 어떤 이야기가 너무 궁금해지는 거지. 그래, 마지막 노래 맞아. 아, 그거 무덕이 못 살겠네 <laughs> 못 살겠어. <laughs> 되게 씁쓸하잖아 그 노래. 근데 시즌제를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로운 씨가 입대를 한다는데, 그러면 저는 이런 제안을 해봅니다. 로운은 국경으로 갔잖아. 그러면 신예은 씨, 이 아가씨 이야기를 먼저 풀자. 시즌2에서 아가씨랑 무덕이 이야기만 일단 풀어. 아가씨가 이 지도를 가지고 강화도에서 어떤 일을 겪고 이것이 이 조정이랑 흑막들하고 어떤 식으로 맞부딪히는지 시즌2에서는 그걸 얘기하면 되잖아. 맞잖아. 한 6부작 7부작 해가지고 짧게. 그리고 시즌3 때 그럼 한 1년 반 지날 거 아니야. 그 로운 씨 이제 전역했겠죠? <laughs> 그러면 로운 씨가 국경에서 싸우는 걸로. 그리고 무덕이랑 어떻게 해가지고 다시 뭐 재회하던지 뭐 그런 식으로. 그리고 시즌4 때쯤에는 아가씨랑 또 만나고 뭐 이런 식으로. 최씨 상단 이야기 진행될 수 있죠. 왜 없어? 왜냐하면 지도를 갖고 도망갔죠, 강화도로. 그럼 이게 어쨌든 전쟁의 쓰임새가 있잖아. 전쟁에 되게 지도가 중요하잖아. 거기서 누굴 또 만나고 새로운 인물 등장. 그런데 그 지도를 또 노리는 사람이 있잖아. 흑막들. 그럼 걔네가 또 쫓아와. 그럼 약간의 서스펜스도 여기 나올 수 있지. 이거 나와줘야 돼요. 이거 9부작으로 끝내기에 너무 아까워. 아니 봉화가 딱 올라오는데 거기서 끝나는 게 말이 됩니까? 저는 이거 시즌제 무조건 추진해야 된다고 보고, 디즈니 플러스에 새로 투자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이걸로 밀고 나가서 예를 들면 시즌 2, 3에서 입소문 잘 나서 또 입소문 나서 재밌어 봐. 그러면 시즌 1도 다시 돌려보고 사람들이 그럴 거 아니야. 그리고 이거 어렵지도 않아, 이야기가. 연출도 좋아. 묵직한 게. 아, 이건 어르신들도 좋아하지. 이런 느낌은. 어렵지 않잖아, 이야기가. 그래서 개인적으로 탁류 너무 재밌었는데 여기서 끝이라는 게 너무 아쉬웠다. 이거를 그러면 몇 부작으로 해서 20부작? 아니야.
지금 이거 얘기하는데 9부작이거든요. 그리고 이 드라마 특성이 속도감이 그렇게 빠르진 않아. 묵직하게 우직하게 간단 말이야. 그러면 저는 한 50부작 봅니다. 이거 재밌게 하려면 한 50부작으로. 50부작은 해줘야 돼. 대하 드라마 느낌으로 그 정도는 해줘야 돼. 할만해. 시즌4까지 하면 50부작 되잖아. 그런 느낌으로 가면 돼. 캐릭터들이 아까워. 그리고 재밌어. 최근에 요런 속도감? 최근에 사실 드라마나 이런 것들이 빨리빨리 하거나 속도감 있게 가거나 좀 가볍게 가볍게 가거나 요런 게 많은데 요런 탁류 같은 스타일도 좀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뭔가 좀 뭐라고 할까, 겉모습은 뭐 되게 멋있지 않은데 감성이 약간 느와르 같은 느낌이 있어. 조선 느와르 같은 감성이 조금 있어. 좀 폼나. 감독이 시즌제 생각 없다고요? 감독 바꿔. <laughs> 다른 감독이라도 해봐. 망해도 좋으니까 일단 해봐. 옷겜꼴이 나도 나오면 일단 볼 거 아니야. 궁금하잖아, 이 뒷이야기가 그냥. 아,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재밌어서. 자, 튀어가겠습니다. S를 드렸는데 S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근데 시즌제를 만들면 S고 시즌이 없다, 여기서 끝이다라고 하면 A. 왜냐면 이게 이야기가 시즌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게 좀 달라질 수 있어. 보시는 분들이. 시즌제 있다고 치면 이 뒷 이야기들, 떡밥들이 아직 남은 그 흑막이랑 지도 이야기 뭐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해지는데 파란색으로 그래. 이건 파란색으로 넣자. 왜냐면은 이건 조금 특별한 경우니까. 두고 보겠습니다. 시즌제 할지 안 할지. 시즌제 안 하기만 해. A야. 아, 진짜 근데 이거 투자하시는 분들 이거 모르나? 투자하시는 분들 탁류 같은 거를 밀어줘야 됩니다. 진짜로. 요즘 이런 사극이 없어요. 우직한 게. 이거 꾸준히 해야 돼. 이거 솔직히 냉정히 말할게요. 이거 입소문 좀 났으면 진짜 인기 있었을 거야. 아쉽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면 진짜 지상파에서 하던가. 수익 좀 낮추고. 시즌2 없다고 인터뷰했다고요? 감독님! 시즌2 없어요? 직무유기입니다. 진짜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악플은 노노해.